자, 많은 분들께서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에 올리고 있습니다. 정우성 씨는 오늘 대통령상에 빛나는 배우로 인사드립니다. 자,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먼저 자, 왼쪽과 오른쪽으로도 네, 아주 여유가 넘치는 프로페셔널한 아주 최고의 배우시죠. 반갑습니다. 네, 잠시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정우성 씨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아, 많은 상을 수상하셨고 또 청룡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까지 받으셨는데 오늘은 사실은 대통령상입니다. 많은 상이 있지만 오늘 상은 더 특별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감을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네, 정말 부담스럽고 또 받아도 되는 시기인지 자격은 되는지 참 많은 생각이 드는 상이네요.
네.
네.
아, 코로나의 이제 끝자리에 와 있습니다. 어, 또 사실은 선하게 영향력을 행사하신 분이시잖아요. 얼마 전에 코로나로 인한 또 어려움을 당하신 분에게 거금 일억을 또 이렇게 기부하실 정도로 실천하신 분이시는데 국민들이라든지 팬들에게 위로의 한 말씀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글쎄요, 뭐 아직 이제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 모두 함께 다 굳건히 이겨나가면서 어, 정상적인 일상을 되찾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음, 큰 노고에 대한 어떤 위로와 그리고 서로를 보다듬는 그런 애정의 시선으로 서로를 보다듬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어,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오늘 대통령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통령상이 빛나는 우리 정우성 배우를 만나뵙습니다.